4월 15일 박보람의 소속사 제나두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입장문을 내고 고 박보람의 부검 결과를 발표했다. 팬들과 대중 모두가 간절히 기다려온 부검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면서 박보람의 사망 경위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고 박보람의 사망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오늘 오전 부검이 진행됐다. 최대한의 주의와 정확성을 바탕으로 진행된 이 절차는 중요한 통찰력을 드러냈습니다. 초기 추측과 소문과는 달리 부검 결과 살인이나 자살의 징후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번 폭로로 박보람과 그녀의 연예계 활동을 아끼는 이들에게 안도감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박보람의 사망 경위를 파악하는 데 필요한 정보가 확보될 수 있도록 정확한 부검 결과는 추후 유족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다. 엑셀에도 엔터테인먼트의 이러한 투명성과 의사소통은 가족을 지원하고 박보람의 기억을 존엄과 존중으로 기리겠다는 그들의 의지를 반영합니다. 소속사는 부검 결과 발표와 함께 고 아티스트의 장례 일정 등을 구체적으로 안내했다. 박보람의 빈소는 오후 3시부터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 21호실에 마련된다. 오늘 캐스티 장례 행렬은 4월 17일 오전 6시, 장지는 서울추모공원으로 지정될 예정이다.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는 애도의 시기를 맞아 루머 유포 및 추측성 보도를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유족들은 박보람의 마지막 여정을 마땅히 받아야 할 품격과 존경심을 갖고 제대로 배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보람과 작별하며 꿈을 잃지 않은 열정적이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 그녀를 기억합시다. 그녀가 세상의 무거운 짐을 벗고 따뜻하고 편안한 곳에서 평안한 안식을 취할 수 있도록 기도와 소망을 담아 그녀를 추모합시다. 끝으로 제나두 엔터테인먼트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박보람의 친구, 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박보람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든 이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는 박보람의 소중한 추억과 유산에서 위안을 찾길 바랍니다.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확고한 정신을 영원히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녀의 편히 쉬길 빕니다.